요한 이서 일 장 팔 절 보시면 너희 자신을 돌아보라. 이는 우리가 이루어 놓은 것들을 잃지 아니하고 온전한 상을 받으려는 것이라. 상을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잃어버리지 말아야 돼요. 자, 요한계시록 삼 장 십일 절 보세요. 이 구절들을 꼭 여러분들이 기억하십시오. 요한계시록 삼 장 십일 절에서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붙들어서 아무도 너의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마귀는 반드시 여러분의 면류관을 빼앗기 위해서 공격할 것이에요. 뺏기면 안 됩니다. 요한계시록 십육 장 십오 절 보시면요. 요한계시록 십육 장 십오 절에서는 다른 각도에서 말씀하는데요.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깨어있어 자기 옷을 지켜서 벗은 채로 다니지 아니하고 사람들에게 자기 수치를 보이지 않는 자는 복이 있도다. 분명히 그리스도의 심판석에서 수치를 받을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아, 저 사람은 정말 신실한 것 같은데 아무것도 남은 게 없네. 자, 그 상황에 직면하는 그 당사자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수치스럽겠습니까? 요한일서 이 장, 이 장 이십팔 절 보십시오. 요한일서 이 장 이십팔 절. 어린 자녀들아, 이제 그분 안에 거하라. 이는 그가 나타나실 때 우리가 담대함을 가지며 그가 오실 때 그의 앞에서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분명히 그리스도의 심판석에서 벌거벗은 채로 나타날 성도들이 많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요한계시록 십구 장 팔 절에서 우리가 입어야 할 세마포, 흰 세마포, 이 세마포를 가리켜서 세마포는 성도들의 의라고 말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성도들의 의가 없으면, 뿌린 의가 없으면 세마포를 못 입는 거예요. 이 세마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의와는 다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은혜로 구원받았을 때 입었던 하나님의 의가 아니죠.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들이에요. 이 옷과 다른 거예요. 이 옷 위에다가 세마포를 걸쳐야 되는 것입니다. 이 세마포는 여러분 각각의 의입니다. 그 의가 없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벌거벗은 것이죠. 벌거벗는 거예요. 수치스러운 것이죠. 남들은 세마포를 딱 갖춰 있는 건데 나는 아예 없는 거죠. 어떤 사람은 이 소매가 없거나 하의가 실종됐거나 상의가 없거나, 예, 그런 거죠.